자, 근데 지금 이 아날로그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은데 엔진 시간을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아날로그 타입은 디지털은 밑에 아라비아 숫자로 뭐 시간을 뭐 100시간, 200시간 이렇게 표시가 되지만, 자, 그거를 제가 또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시동을 걸기 전에 전원을 한번 키를 한번 딱 돌리면, 자, 이쪽 한번 계기판을 볼게요. 자, 한번 딱 올리겠습니다. 자, 올리자마자 오, 지금 3회 찍혔네요. 자, 3회 찍히고 딱 떨어집니다. 100시간을 타면 1000에 한번 움직였다가 다시 내려온다는 말이죠. 만약에 또 200시간을 탔다 그러면 2000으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고, 자, 그러다가 예를 들어 뭐 1000시간이 됐다, 불이 있습니다. 이 빨간 불이 한번 딱 켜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 배의 엔진 시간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자, 지금 한번 또 한번 해볼게요. 이 배 엔진 시간이 얼마만큼 됐는가. 자, 전원을 키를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지금은 300시간입니다. 아주 뭐 엔진 시간을 좀 이렇게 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